저는 주거정책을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이게 왜 정부 책임인지를 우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팔 년에 정부가 전세 대출을 제도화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 허그가 보증을 하게 하였고요. 이런 제도를 만들었고, 그다음에 이천십칠 년에는 이거는 정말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런 보도자료를 국토교통부가 냈습니다. 여기 지금 뭐라고 써있냐면 그 허그 보증 들면 백 퍼센트 전세 돌려받을 수 있다. 삼십팔만 원이면 이렇게 이천십칠 년 일월 십이일 날 냈는데 이때가 딱 어떤 때입니까? 그 정권이 그 탄핵으로 인해서 혼란기에 이렇게 책임지지 못할 말을 하고 전세가 백 퍼센트 안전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국토교통부에서 보도자료로 낸 것입니다. 정부의 이런 것들을 믿고 그 전세가 정상적인 것이라고 생각하고 일반인들은 이 계약들을 한 것이고요. 제도의 미비점이 아까 뭐 계속 보증, 보험, 대출 이런 얘기를 했지만 다 정부가 만든 거라는 거죠. 이 피해가 대규모화된 것은 특히 윤석열 정부에서 피해가 대규모화된 것 중에 하나는 정부의 잘못된 정책, 정책 판단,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정부가 뭐라고 했냐면 전세 사기는 전국으로 확산할 우려가 없고 지방 일부 지역에서 발생할 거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전세 대란 일어날 거라고 판단했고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전세 대란은 일어나지 않았고 결국 전세 사기 깡통 전세 문제가 발생했는데 이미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경향신문 보도를 보면 시민사회에서는 그때부터 이제 주택시장이 하향 국면에 들어가서 전세 사기 깡통 전세에 대응해야 한다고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윤석열 정부는 임대차 삼 법을 타-, 탓하면서 아무런 대책을 마련하지 않았고 결국 이 상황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이 사태 해결에 정말 돈이 삼 조든 오 조든 그런 걸 얘기할 때가 사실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그리고 정부가 예산 추계를 안 하고 있는 것, 실태 조사를 안 한 것에 관해서 책임을 정말 크게 묻지 않을 수 없는데 작년에 시민사회에서는 천오백칠십구 가구에 대해서 실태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선순위인지 후순위인지 최우선 변제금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따져서 오십 퍼센트 정도, 정확하게는 사십팔 점 육 퍼센트는 최우선 변제금도 받지 못하는 후순위 임차인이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한 푼도 받지 못하고 경매가 들어가면 쫓겨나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아까 장관님께서 계속 이것이 집행이 너무 어렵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지금 여덟 분 희생자 대부분이 이 후순위 임차이면서 소액변제금조차 못 받는 분들입니다. 그분들은 영원으로 판단하신 거죠. 나는 경매가 들어가면 안 된다. 하나도 못 돌려받는구나. 이렇게 피해자들도 알고 있는 채권 금액을 정부가 모른다고 하면서 집행이 불가능하다고 하면서 이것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하는 게 도저히 이해가 안 되고요. 그리고 지금 피해 가구가 삼만 육천 가구로 추산되고 피해 보증금이 정, 그 정부가 추산하고 있는 건 일억 사천만 원, 저희가 조사했던 결과는 일억 삼천만 원 정도였습니다. 그러면 피해 보증금 전체 규모가 이제 오조 원인 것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후순위이면서 최우선 변제 대상도 안 되는 분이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그분들의 굉장히 또 중요한 것이죠. 정부가 그러면 보증금을 전자 진짜 다 돌려줄 겁니까? 오조 원에 오조 원을 다 돌려줄 것이 아니고 그 일부만 돌려줄 것이라면 이건 산수만 해도 굉장히 쉽게 예산 추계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국토교통부, 기획재정부 다 예산 추계를 여전히 해보지도 않고 계산이 어렵다라고만 얘기하면서 이걸 바로 계산하실 수 있는 세입자들은 스스로 목숨을 끊고 있는데 계속 이런 상황을 이, 이어가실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현장에 나가보면 어떤 집이 사, 전세 사기 당한 집인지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대부분 상태가 좋고 새로 지어진 집이거든요. 정부가 빚내서 집 사라, 빚내서 세 살라라고 했을 뿐 아니라 빚내서 집 지어라라고 했거든요. 결국 이게 다 선순위 근저당으로 잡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 세입자가 전세를 찾을 때 사실 근저당이 없는 집을 거의 찾을 수가 없죠. 그래서 왜 근저당이 설정돼 있는데 그 집에 세를 들어갔냐 이런 말을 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빚내서 집 지라고 하고 있잖아요. 지금도 피에프 보증 열심히 해줄 테니까 집 지어라 이렇게 정부가 말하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빚내서 집 사라, 빚내서 세 살라를 넘어선 빚내서 집 지어라가 결국에 이, 이 사태의 원인인데 정부는 여전히 이런 정책을 변경하지 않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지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임대차 삼 법 폐지를 여전히 주장합니다. 윤대, 윤석열 정부에서는 임대차 삼 법의 하나가 무엇입니까? 전월세를 신고하는 것입니다. 전월세를 정확히 신고하고 정확하게 신고하지 않을 때 과태료를 최대 백만 원, 저는 너무 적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런 상황을 계속 과태료를 유예시키고 있습니다. 정확한 정보 없이 전세가가 정확하게 신고가 되지 않는데 정확한 가격이 얼마인지 어떻게 압니까? 임대차 삼 법을 공격할 것이 아니라 임대차 삼 법을 강화해서 지금의 이 사회적 재난을 정부가 신속하게 해결할 것을 촉구하면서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어, 장관님 이하 저 증인들 이제 내용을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자리는 정쟁의 자리도 아니고 누가 누구를 탓하는 자리도 아닙니다. 어, 다만 어, 이런 흐름, 정책적인 흐름을 가지고 발생할 수밖에 없었던 이 전세 사기 문제를 개인 피해자들에게 온전하게 책임을 묻는 것은 너무 지나치고 과하다. 이거, 이러한 어, 피해는 사회가 정말로 나눠 가져야 된다. 그런 취지로 어, 말씀을 주신 거고요. 자, 정부 입장에서 보면 실태조사도 하나도 안 돼 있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나라 이게 제도는 저 아까 말씀 주셨지만 임대차 삼 법에서 전월세 신고하는 제도가 있는데 유예시켜 놓고, 이게 무슨 무슨 수로 이것을 앞으로 뭐 피해 구제도 중요하고 하지만 앞으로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느냐 하는 것도 이, 이 피해 구제 못지않게 중요한데 그런 조치, 믿음직한 조치도 하나도 없고, 그래서 장관님 이하 우리 증, 증인들께서는 이게 그냥 단순한 사기, 과연 그렇게 할 수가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어, 같이 문제의식을 가지고 요번에, 어, 만들어지는 개정안에 대해서는 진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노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장관님, 뭐 말씀 들으신 내용에 추가적으로 할 얘기 있으십니까?
그래서 잘 정리를 해주셔서 제가 뭐 굳이 덧붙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차례 답변 과정을 통해서 어, 이 발생한 사태에 대해서 이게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는 입장을 충분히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분들에게 최대한 많은 지원이 갈 수 있도록 어, 개정안을 정부 나름대로 안을 만들었지만 그것을 다시 국회에서 어, 다시 한번 뒤집어서 소소하게 따져서 실천 가능하고 신속하게 가능한 한 피해자들 많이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개정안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안상미 님이 지적하신 여러 가지 사항들 있는데 어, 그거 전부 다 어, 이 법안 심의 과정에서 충분히 이, 이 가르마를 타거나 안 그러면 뭔가 저 장치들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 소장님께서 지적하신 사항은 어, 뭐 너무 그, 큰 이야기부터 하셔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 일일이 답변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정부가 좀 안정적인 제도를 만들어라는 그런 채찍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앞으로 어, 부동산 관련 제도를 만들고 운영할 때 더 유념해서 그렇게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장에 할 수 있는 경공매 유예나 그다음에 그 대출, 추가 대출의 제한이, 제한을 두는 문제.
네. 네. 그건 위원장님 말씀대로 법원 행정처하고 우리 금융당국 쪽하고 협조를 해서 어, 그런 애로사항들이 안 생기도록 조치를 하겠습니다.
예, 예, 구체적인 아, 안이 실행되기를 기대합니다.
예.